내려놓고 빈 비행기로 가서 하노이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이런 스케줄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만 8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고 그래서 3,150명이 확진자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17명이 숨졌습니다. 이제는 저 교도소까지 확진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 지린성에 한국에서 가는 비행기가 내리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서 오는 비행기를 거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대한민국은 방호복과 마스크 등 해서 지원했습니다. 오지 말라는 중국에 한국은 또 지원을 한 것입니다.
미친이야, 미쳤어, 진짜.
여러분, 대한민국이 독립된 국가입니까? 아니면 중국의 한 성으로 보입니까?
중국의 속국으로 보여요.
문재인이가 시진핑 밑에 있는 부하로 보입니까? 대한민국의 주권 대통령으로 보이십니까?
시진핑이 보여요.
이런 상황에도 대구에는 아수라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그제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서울 중심가에 있는 목동에 있는 쇼핑센터에 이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긴 장사진을 이룬 행렬을 보셨을 것입니다. 4시간 기다렸다가 겨우 5장을 구했는데 그나마 시간이 지나서 되돌아갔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 나라 국민은 마스크 한 장 구하지 못해서 이렇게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중국에는 500만 달러와 방호복과 라텍스 고무장갑과 마스크를 지원하고 있는 이 자, 여러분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대구를 봉쇄한다고 하고 또 어떤 지사는 대구에서 제주까지 오는 비행기도 안 된다고 그랬고, 여러분, 대구가 죽을 죄라도 지은 시민들이 사는 곳입니까? 우한 폐렴이 대구 폐렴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정권은 중국을 막을 생각을 하지 않고 여전히 여전히 신천지가 문제가 있다. 또 보수 우파들이 모여서 집회를 하는 것이 문제가 있다 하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드리고 있는 이 예배와 이 집회가 안전합니까? 저 바깥이 더 안전합니까?
그러면서 계속해서 조금 전에 제가 올라오기 전에 뉴스를 보니까 오늘 연합기사에서 보수단체가 모였다. 심지어 저 벽을 보고 전광훈이라고 외쳤다. 전광훈을 지켜주세요 외쳤다. 헌금하면서 10,000원, 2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 1000만 원 해달라고 외쳤다. 이런 것만 담아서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사실상 제도권 언론은 죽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장악된 언론을 통해서 사법부, 국방부 곳곳을 다 장악했는데 마지막으로 전혀 이상치 못한 곳에서 나와서 당황을 했던 것, 바로 여기 계신 유튜버와 전광훈 목사입니다. 만약에 유튜브가 없었다면 아마 벌써 적화가 끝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장악된 언론, 지상파 방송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 정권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내세웠고 김정은을 칭송하고 문재인을 찬송했습니까? 그리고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전직 대통령 2사람과 국정원장 4사람, 대법원장 150명이나 되는 우파 인사들 마구잡이로 감옥에 집어넣은 이 정권 이제 심판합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장 큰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이 지금 이 상황이 위기인 줄 모르고 있고 과거 1950년 한국전쟁 때 저 낙동강 전선만 내놔놓고 대부분 밀려있던 상황인데 지금은 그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서 아마 저 영도섬만 놔둬놓고 다 점령당한 것 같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문재인이가 개혁하고 있고 그래서 개혁을 옹호하고 있는 조국을 지켜야 한다고 많은 젊은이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까 정규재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주적은 문재인과 김정은이 맞지만 시급하게 깨워야 할 사람들은 자고 있는 국민들입니다.
맞아요.
이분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지금 상황을 아셔야 합니다. 장악된 언론 때문에 언론에서 오늘 주말도 여행 가고 쇼핑하고 주말 드라마 보고 미스터 트롯 봐도 정말 재미있다고 방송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체제 안에서 내부적으로 완전히 공산화되고 무너져 있는 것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위기입니다.
맞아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저들이 우리의 예배 공간인 저 청와대 광야교회를 경찰차를 쫙 동원해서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광장에 대해서도 폐쇄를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다고 우리가 모이지 아니하고, 그런다고 우리가 이 분한 가슴, 이 뜨거운 애국심이 사라집니까?
아니요.
지금 점점 더 큰 기합으로 우리의 기운을 모으고 있고 축적시키고 있고 머지않아 바로 그날에 우리는 폭발할 것입니다. 이 언론이 전광훈 목사님이 지난 6월부터 저 효자동 청와대 앞에서 천막을 치고 기도하면서 구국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일제히 전광훈 목사에 대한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막말 목사, 정치 목사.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 전광훈 목사님이 주장한 7가지 주장과 이분이 투쟁이 가장 올바랐고 국민을 살리는 일이었고 이분이 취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광훈만한 인물 대한민국에 지금 찾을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 전광훈 목사들어 정치 목사라 하고 막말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저렇게 보도한다면 그건 마치 오늘 3.1절입니다만 유관순 열사를 어린 아이가 선동하고 있다. 19살 먹은 18살 먹은 어린 여자아이가 대한민국 국민을 선동하고 있다. 안중근을 테러리스트다. 이순신 장군을 이 양반은 군법, 병법 연구하지 않고 매일 일기만 쓴다 라고 선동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역사는 그 시대의 인물들을 볼 눈이 없습니다. 그 시대가 지나고 난 뒤에 이분이 위대했던 것을 판가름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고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고 앞에 제가 열거한 유관순 열사가 그랬고 안중근 의사가 그렇게 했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시대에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곤장을 맞고 문초를 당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전광훈 목사가 나와서 하고 있는 이 구국운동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완전히 밑바닥부터 대한민국의 잘못된 DNA를 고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업을 하신 분들이 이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여러분 매일 유튜브를 통해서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이승만을 가르쳐주고 박정희를 가르쳐주고 언론을 가르쳐주고 국제관계학을 가르쳐주고 경제를 가르쳐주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오늘 이 모양을 당했냐? 이승만 박정희를 잊어버린 그 공간에 이승만 박정희를 가르치지 않는 그 시간에 주사파가 들어와서 대한민국을 장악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찾고 있습니다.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박정희를 찾았고 이제 대한민국을 완전히 새로운 나라로 만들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저게 몰락하고 있는 그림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미 전광훈 목사님은 그 그림을 봤습니다. 그래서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늘도 면회를 갔는데 여러분 아까 변호사님께서 옥중서신이라고 읽어주셨죠. 정말 저는 목사님이 구속된 이후에 계속해서 아침 9시에 면회를 갔습니다. 옥중서신을 그분이 써서 주는 거 아닙니다. 인터폰으로 앞에 유리가 있고 인터폰으로 마주 앉아서 이영한 전도사 보고 받아 적으라고 합니다. 사모님하고 대화도 하고 김문수 대표님과 대화하다가 마지막에 이영한 전도사 받아봐라. 그러면 그대로 앉아서 불러줍니다. 거기에 불러주는 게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네 문장, 다섯 문장. 전혀 오류가 없는 문장이 됩니다. 정말 천재입니다. 제가 볼 때.
아멘.
그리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있잖아요. 원래는 저 광화문 광장에서 집회를 하면 미리 연사님들 연락도 하고 섭외도 하는데 목사님이 안에 계시니까 우리 대표님 포함해서 다들 깜빡 잊고 있었어요. 아침에 면회 간 거 바빠가지고. 그런데 오후 돼가지고 오늘 어떤 분이 나오시죠 하고 물으니까 그때서 아! 그런데 이분들 전화를 하니까 아까 온 분들과 간 분들 다 포함해서 한 분도 개인 약속이 있다고 핑계대지 아니하시고 다 깨고 나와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우파들은 정말 희망이 있고 정말 우파들은 앞으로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아멘.
이제 3.1절 101주년이지만 이걸 기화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모으고 앞으로 나와서 싸워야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 보십시오. 이제 은퇴하셨거나 가정에서 가사일을 보시거나 또는 적당히 쉴 나이가 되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나오셔서 애국운동하시고 이분들이 지금 감옥에 갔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연세가 30대, 40대, 50대가 아닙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어찌하여 3, 4, 50대 젊은이들은 다 어디 가고 이렇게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대한민국을 먹고 싶은 거 먹지 않고 입고 싶은 거 입지 않고 모든 걸 절약하고 그래서 피땀 흘려 이룬 이분들이 다시 나라를 지켜야 한다고 비 오는 가운데, 눈 오는 가운데, 바람이 부는 가운데, 햇빛이 쨍쨍 쬐는 가운데 여러분들만 나온단 말입니까? 여러분, 젊은이 여러분, 청년 여러분, 군인 여러분, 육사 여러분, 해사 여러분, 공사 여러분, 경찰 공무원 여러분, 판사 여러분, 검사 여러분, 기자 여러분, PD 여러분, 이 나라가 여러분 나라가 아닙니까? 어찌하여 침묵을 지키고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혹시 전광훈 목사님이 좌파 언론들이 매도한 그 프레임에 속아 넘어갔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눈을 봐서 이 대한민국이 지금 제대로 된 나라 맞습니까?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을 김정은에 갖다 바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시진핑에게 갖다 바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킵시다. 우리나라입니다. 반드시 지킵시다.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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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대한독립만세를.